기적의 동선 기동.
걔 뛰어던 거 밖에 있던 거 두대.
확인 확인 확인. 너무 좋고 너무 귀엽고 애들. 꼬라지 너무 귀엽고.
형, 차 있어요?
제 기절?
차 없죠?
터진 건가?
오토바이 터진 거 같아.
어 제발 나에게도 뽀록이. 뽀록이 제발. 아씨 그럴까. 벅 더럽게 못쓰네. 어 살렸다 저거.
와, 존나 잘 쏘네. 특히 앞에 있는 애. 미친 듯이 잘 쏘. 왼쪽 뛰고 있는 애 있을 수도 있음. 킬 먹으셈. 말해도 킬 먹어요.
아, 여기 in circle 아니네. 좆됐네.
음.
응, 응, 응.
죽여. <laughs>
다 왔는데.
슈퍼 무빙 했는데 죽어 죽었어.
형이 대치 중이야?
음.
네, 일 대 사. 일 대 삼 같은데요? 일 대 삼인가? 아, 사다 이거.
그 집에 붙은 애들 없으면 여기 이 번 쪽에 샷 나오면 쏴.
이거 옮기는 거 봤으면 다리 보여가지고. 총구 보임. <laughs>
엄살 피우지 마. 엄살 피우지 마, 캐릭터. 어, 귀여워. 괜히 들어왔다. 엄살 피우지 마. 도전해. 나가.
나이스, 좋아. 나이스. 오, 나이스. 한 스쿼드 닦았어.
제발 오른쪽, 오른쪽 있으면 죽어요.
딱 이동해야 돼, 오른쪽에. 괜찮아, 괜찮아.
이건 먹어야지.
이 번이 점자기장이고.
쏘는 것 봐. 개 무섭네.
새끼들 에미사고라.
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
네, 그런 듯.
아, 위가 길이 좋긴 한데 우리도 위로 갈까?
아, 이거 왜 이러지, 배그?
그래도 되긴 함?
어?
뭐야, 튕겼는데?
나 상관없.
뭐야, 깽찬 왜 찌...
어, 깽찬이 추방당했는데?
아니.
야,
헐.
야.
아니, 추.
야, 깽찬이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정지 먹었어.
프로스펙이야?